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제가 다시 한번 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오닉스 코인 제가 이제 말씀드린 이후로 거의 한 사십 배 정도 상승을 했죠, 여러분들. 제가 이거 작년부터 해서 영상을 계속해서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영상은 그냥 끊어낼 거고, 어, 지금 일단 영상 볼게요. 요건, 요건데 제가 계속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이 영상 이제 일 점 구이이 원 이런 정도 할 때부터 제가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올렸어요. 정보를 공유를 드리겠다. 그러고 나서 거의 주 가격이 한 칠십 배 정도, 칠십 배 정도 어마무시하게 상승을 했었죠. 그래도 지금 뭐 저한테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많이 보내주시고 계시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여기서 끝난 거 아닙니다. 일단 요거 말씀드리고 지난 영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그럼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내용이 있어서 영상 좀 준비하게 됐고, 일단은 뭐냐면 제가 좀 오랜 기간 정보를 구하는데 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 저 코인 시장에서 절대로 정보 없이는 매매하지 마셔라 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일단 오닉스 코인에 대해서 제가 정말 엄청난 정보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엄청나요. 얘네 일단 자금력이 엄청나고요. 그리고 세력 정보이면서 자기네들끼리만 공유할 수 있는 요 브이아이피 리포트 파일을 만들어서 요렇게 또 투자 자금을 형성하고 있더라고요. 자, 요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 브이아이피를 대상으로 하는 정보고, 얘는 일단 자금력이 엄청납니다. 그리고 목표가가 상당히 높아요. 이 자료 제가 그냥 무료로 공유드릴 테니까 혹시나, 혹시나라도 오닉스 코인으로 인해서 피해를 좀 많이 보셨거나 손실이 많으시거나 아니면은 뭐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그런.
와, 목소리가 너무 암울하네요. 그쵸? 아, 저도 정말 힘들었어요. 이 정보 구하냐고 정말 힘들어가지고 진짜 너무 힘들었고, 근데 이거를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를 시켜주고 싶었습니다. 시켜드리고 싶었어요. 지금 뭐 시장 조작 의혹, 뭐 사용자 이런 거 나오지만 듣지 마세요. 필요 없습니다. 어쨌든 올라가면 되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들 얼마나 더 보시면 될까요? 제가 딱 말씀드렸습니다. 최소 오십 배라고 계속 거듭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건 요때 가격이고, 요 가격에서 얼마를 보고 계세요 지금? 펌핑이 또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진짜 집중해 주셔야 돼요. 진짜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요 정보 여러분들한테 그냥 무료로 다시 한번 공유를 드릴 겁니다. 다시 한번 업데이트가 됐고 보시면 분량이 좀 있어요. 분명히 어, 지금도 새롭게 들어오셔서 막 이런 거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나중에는 이제 뭐 기회가 된다면 계좌 같은 것도 다 인증을 하긴 할 건데 굳이 그런 거 인정을 해야 되나요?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가 좀 말씀을 드립니다. 계속 거듭해서. 자, 그래서 정말 중요하고 지금 상당히 많이 오른 상태죠. 들어가기가 좀 무서우실 거예요. 들어가지 마세요.
정보 이런 거 저 통해서 이런 거 받아보지 않으신 분들은 들어가지 마세요. 함부로 들어갔다가 괜히 인생이 잘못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 다시 한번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이상 늦으시면 안 됩니다. 자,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제 개인 번호로 닉스 딱 두 글자만 문자를 꼭 남겨주세요. 정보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보 꼭 받아보시고 말씀을 드리지만 정말 많이 놀라실 겁니다. 이거 보시면. 그쵸? 정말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뀌시는 그 순간을 꼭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